네, 안녕하세요.
<laughs> 기빨린다.
너무 너무 질문 좋지 않습니까?
이재호 변호사님 능가하는 자가 나타났다.
야, 정신이 아득해지네요. <laughs>
ADF TV.
네, 안녕하세요. 아시아발전재단 ADF TV 막내의 시선 코너입니다. 오늘 저희가 방문한 곳은 이주민센터 친구라는 곳인데요. 두 분 이진혜 변호사님하고 이제호 변호사님 인터뷰할 예정이에요.
와.
그 이주민센터 친구는 어떤 곳일까요?
이주민센터 친구는 대림동 지역에 있는 이주인권 단체고요. 저희는 이제 주로 그 법률 상담이나 뭐 소송구조 활동이나 이런 것들도 하고 아시아 발전재단하고 같이 통번역 교육도 하고 청소년들이랑 같이 뭐 멘토링 사업 이런 것들도 요새 하고 있고 유튜브도 찍고 있고 네, 많은 구독 바랍니다. 이주민센터 친구. <laughs>
프로그램에도 나오시고 인터뷰도 굉장히 많이 하셨어요.
인터뷰도 했고 특히 저희 이진혜 변호사님 같은 경우는 뭐 생방송 출연도 경험 있으신 아주 베테랑 이렇게 방송인이자 변호사라고 볼 수 있죠.
이런 유명인 분들과 이렇게 한 자리에서 하는 게 처음이어가지고 지금 이게 꿈인가 생신가 좀 그래요.
<laughs> 아니 어떻게 그런 멘트를 <laughs> 꿈인가 생신가라니.
아니 오늘 올라오는데도 ADF TV 주변 알고 계시던 지인분들 이런 분들께는 나 이주민 센터에서 근무해, 나 이런 이런 일 하고 있어 라고 말하면 어떤 반응이 보통 돌아오실까요?
ADF TV. 먹고 살 길을 걱정해 주시는 분도 있고 네가 좀 더 성공해서 힘을 가져서 <laughs> 그걸 바꿔야 하지 않겠니?
어, 좋은 말이죠.
라고 하시는 분도 있고.
<laughs> 파워.
이게 재밌는 게 이런 일들은 남의 아들이 하면 좋아하는 것 같아.
내 아들 말고
내 아들은 안 된다. 남의 아들.
내 아들 내 남편 말고 남의 남편. 남의 아들이 하면 참 좋아하시는 것 같아. 그렇게 칭찬들을 하더라고. 아빠가 아니라 아빠 친구들이.
<laughs> 시각에 따라 다른 것 같아요.
<laughs>
어떻게 보면 진짜 그냥 평범한 직장인 그냥 수많은 직업 중에 하나로도 느껴질 수 있는데 또 어떤 분에 따라서는 엄청 특별하고 막 이렇게 뭐 박수를 친다든가 아니면 그런 식으로 진짜 특이하게 바라보는 시선도 아직까지는 있는 것 같아요. 변호사님들이 스스로 정의하는 이주민센터에서의 근무란
짱구의 하루 같은 거죠.
천방지축 얼렁뚱땅 이 느낌인가요?
<laughs> 어리둥절.
네.
예. <laughs> 약간 예.
이걸 아세요? <laughs>
짱구의 하루 우리 짱구는
모르는 맞아. 천방지축 어리
와.
정말 못
<laughs>
정말 못 말려.
말려. 네.
정신없이 흘러가는 느낌이 여기서 일하는 사람한테는 좀 많이 있는 것 같고, 왜냐하면 많이 이제 단체들은 아직 많지 않고, 근데 이제 이주민들은 한국에 이제 많고 그분들이 겪는 어려움도 되게 다양하고 많으니까 시민사회 단체가 아직 많이 부족한 상태인 거죠.
친구에서 근무 그냥 뭐 회사 다니는 거랑 똑같죠 뭐. 어떠십니까? 회사 다니는 직장 생활 하시는 느낌. 그냥 직장 생활 하는 거랑 비슷한 느낌이랄까? 약간 이런 것 같아요. 네네.
뭐 서칭을 많이 또 해왔는데 <laughs> 저는 많은 곳에서 근무를 하시다 오신 거잖아요.
아, 네.
더 그런 게 더 대조적으로 두드러질 것 같아요.
사람이 많으면 나한테 주어진 역할이 명확하거나 뭐 나한테 원하는 바가 좀 이렇게 한정되어 있으니까 그런 건 좀 편하긴 한데 아무래도 제가 하고 싶은 일이라든지 좀 재량이라는 게 많이 줄어드는데 사람이 적은 조직 같은 경우는 좀 제 재량은 많이 늘어나기는 하죠. 근데 그만큼 또 스스로 판단하는 부분이 많으니까 그런 부분이 조금 힘든 것 같고 그럼 좀 그런 것들이 좀 업무 과중으로 오는 것 같기도 합니다. 네.
ADF TV 너무 피곤하다.
ADF TV.
조금 일탈해야겠다.
어떤 일탈을 하시나요?
5시쯤? 그러니까 이제 상담 업무도 다 끝나고 대외 업무가 다 끝나면은 이제 가만히 있다가 이제 뭐 맥주 서로 까가지고 이제 서로 나눠 먹는다든지 그런 것들이 좀 소소한 일탈. 그리고 외근 같은 거 나가면은 이제 조금 뭐 한 10분 정도 돌아서 산책하다 온다든지 뭐 이런 것들이 그냥 일탈인 것 같아요.
그래,
아, 저, 네.
어떤 일탈 하십니까?
내가 하는 것들이 일탈이라는 생각을 못 해본 것 같아.
역시.
역시.
잠깐만, 이거는 정말 왕이나 귀족만이 할 수 있는 생각 아닙니까?
네.
내가 한 일이 곧 법도고.
그러니까 막내나 되니까 막내들만 일탈이 뭐냐 이런 거 여쭤보고, 예, 예, 예.
<laughs> 왜냐면 내가 하는 일이 법도고 규칙인데.
내가 하는 게 왜 일탈이야 다 예.
<laughs>
아, 제가 너무 제 눈높이에서만 또, 예, 밑에 높아진데.
<laughs> 막내의 시선. 네.
그러면 내 인생에서로 범위를 높여보면 어떨까요? 인생에서 이건 일탈이다.
인생에서 우스갯소리로 저는 그냥 여기서 일하고 있는 걸 일탈이라고 얘기하는 경우도 좀 있거든요. 그러니까 왜냐면은 그래도 제 주변 사람들은 그냥 뭐 일하는 거나 이런 것들 응원해 주긴 하지만 사실 뭐 댓글들만 봐도 하다못해 뭐 저희 뭐 부모님만 봐더라도 이런 이주민 인권, 이주인권에 대해서 생소하시니까 그래서 어떤 분들한테는 그냥 저희 이 삶이라든지 하는 일 자체가 좀 일탈로 보이시는 것 같아요. 물론 이제 그게 일탈이 아닌 것처럼 보이게 하는 게 저희 일이기도 하지만은 그래서 결론은 지금 그냥 일탈을 하고 있는 삶을 살고 있다 정도입니다.
<laughs>
네네네.
이쯤에서 환기하는 타이밍으로 삼행시입니다. 따단 따단.
따단. <laughs>
이주민 삼행시.
2.
나 생각 못해서 잠깐만, 나 이재호 변호사님 할 줄 알았어.
이. 이거는 그게 매력이에요. 생각하시면 안 돼요.
바로 하셔야 돼요.
네.
2.
이.
이재호.
주.
아니야, 다시 할게, 다시.
이.
이렇게
주.
주변 사람들을 위해서
민.
민간에서 열심히 하는 곳이 없다.
이.
네. 이주민들도 주민입니다.
주. 민.
민관 협의를 통해서 우리가 다 함께 잘 사는 사회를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친구, 친.
친구는 구리다.
구.
<laughs> 네.
친.
<laughs>
친.
친척들은
구라고 하기가 좀 죄송스럽지. 죄송스럽지. 구, 구, 네.
구.
아, 구해줘, 구해줘.
친척들아 구해줘.
이런 두 분 변호사님들의 진솔한 매력 ADF TV에서만 볼 수 있어요.
아우, 아, 콧물 나와.
ADF TV.
TV. 코로나 시대로 인해서 또 사실 많은 어려움들이 있어요. 이주민들이 많이 겪는 어려움이 또 있는데 이주민들이 겪는 어려움을 대변해서 말씀해 주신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엄청 많습니다.
네.
네, 어제 밤까지 야근하면서 했던 것 중에 하나는 그거 재난지원금 정책 같은 게 되게 많이 나오는데 한국 국적을 가진 사람들만을 대상으로 하다 보니까 외국 국적자인 경우에는 코로나 때문에 타격을 크게 받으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런 재난 지원 정책 같은 게 전부 다 이제 외국 국적자를 배제하고 있는 거예요.
네. 네네.
그래서 저희가 그런 게 이제 차별에 해당한다라는 지점들을 좀 찾아서 국가인권위원회에 진정을 제기를 하고, 기자회견이 필요하면 기자회견도 하고, 여러 이제 대회 같은 데 나가가지고 막 이제 서울시나 이런 데 이야기를 하기도 하고 그런 활동들을 하고 있어요. 한국의 그런 정책적인 부분, 특히 이제 국가에서 진행하고 있는 부분에서 이주민들을 조금 더 고려해야 되는 대상으로 인지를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테두리를 짓는다면은 여기에 사는 사람도 포함이 되어야 하는 부분들이 있는데 지금 그런 것들이 많이 빠져 있다. 그런 거에 대한 사회적 공감대 형성이 필요한 단계인 것 같아요. 저희나 이제 아시아 발전재단이나 이주민과의 공존을 좀 추구하는 그런 시민단체들이 목소리를 좀 내야 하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ADF TV
TV 이렇게 스스로도 아, 이럴 때 나 좀 변한 것 같아, 예전과 다른 것 같아, 이럴 때가 있으신지, 혹시 있다면 언젠지.
새로운 사실을 알게 되었을 때 좀 많이 변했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시선이 달라지려면은 어쨌든 내가 인식하고 있는 상황에 대한 뭐 이해나 사실 같은 게 되게 큰 역할을 하는 것 같아요.
음,
조금 쉽게 풀어서 설명드리면은 코로나랑 관련해서 해도 외국인이 바이러스를 옮긴다라는 사실로 내가 인식하고 있으면은 그 사람들에 대한 무서운 공포와 혐오의 시선이 갈 수밖에 없는 거죠. 사실 뭐 내 생명의 신체와 안전에 대한 공포감을 너가 그 잘못했다라고 제가 막 얘기할 수 있는 부분은 아니거든요. 그럼 이제 정확한 사실 전달을 해주는 거죠. 바이러스가 국경이나 뭐 국적, 인종을 가리는 것이 아니고 그런 경로 같은 것들을 우리가 투명화시켜가지고 방역을 철저히 하는 뭐 이런 식으로 가야지 특정 집단과 인종을 배제하면 안 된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정확히 인식만 하더라도 뭐 내 안에 있는 공포감이나 이런 것들이 많이 해소가 되니까. 근데 이게 꼭 다른 사람한테 적용되는 게 아니라 저한테도 적용되는 것 같아요.
음.
오히려 이런 것들을 저도 일을 하면서 이주민에 대한 어떤 상식들이나 이런 것도 새롭게 알게 되고 내 스스로도 이제 이 문제를 바라본 시선이 변했다라고 느껴진 타이밍인 것 같고, 그거를 다른 분들도 많이 공유하실 수 있도록 좀 제가 알고 있는 사실들을 많이 알리려고 노력하는 편이죠.